세계 최대 산유국이 어딜까요? 바로 미국이에요. 미국의 그 텍사스의 퍼미언 분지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사우디 큰 유전보다도 많은 양이 납니다. 실제로 진짜 콸콸콸이에요. 뭐 최근에 희토류라고 하는 광물도 미국에서 얼마 전에 발견이 됐어요. 심지어 거기다가 다이아몬드 공원이란 곳도 있어요. 야구 시합하던 학생이 막 주웠더니 <laughs> 다이아몬드 공원이래. 이렇게 미국이 최대 산유국이 되고 좀 여유가 생긴 데는 결정적 계기가 있었습니다. 바로 미국에서 혁명이 일어나요. 셰일 혁명이라는 건데,
It's gonna be a game changer.
We, it turns out, are the Saudi Arabia of natural gas.
자, 우리가 보통 석유 자원이라고 하면 어떻게 캐는 거 생각해요? 석유가 고여 있으면 빨대 빡 꽂고 쪽쪽쪽 이런 거를 연상하기 쉽잖아요. 비유하자면 이런 겁니다. 우리가 스펀지에 있는 물은 쭉 짜면 나와. 기름이 올라오면 그거를 채취하면 되는 건데, 이 셰일은 뭐냐면 우리 목욕탕 가면 여기 각질 제거하는 돌 있죠. 그 아, 죄송합니다.
꼭 다리 안 들어도 되지 않나?
<laughs> 각질 제거 돌 있잖아. 이거 돌 틈새 틈새에 기름이 다 있다고 생각해봐요. 이제 거기를 직접 들어가서 깨기 시작합니다. 이 셰일을 깨는 거예요. 높은 수압을 가진 물로 물총을 쏘면서 채취하는 거예요. 당연히 비용은 어떨까요? 기존에 고인 거 떠내는 것보다는 조금 더 비싸다. 근데 너무 많은 거야, 이게. 그래서 주체를 못합니다, 미국이. 이게 이제 이천사 년에 처음으로 이거를 이제 채취해보면서 테스트가 시작되다가 이천십 년 무렵이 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뛰어들기 시작합니다. 에너지가 넘쳐나. 그리고 셰일 터진 동네 가면 다 flex야.
North Dakota is marching to a completely different beat. Here, wells are pumping more than four hundred fifty thousand. Other jobs aren't being filled fast enough.
장사도 잘 되고 막, 야, 뭐 우리 이제 어? 각질 제거만 있으면 돼, 막 이런 거 아니야, 어쨌든 간에. 그래서 당시에 이제 오바마 대통령이 뭐라고 하냐면,
We have a supply of natural gas that can last America nearly one hundred years. The experts believe this will support more than six hundred thousand jobs by the end of the decade.
우리 지난 시간에 살펴본 대로 전쟁까지도 불사하면서 그 석유 패권 지키려고 했던 건데,
또 미국의 군사력 덕분에 살아남은 사우디는 계속해서 미국의 맹방으로 있으면서 미국이 중동으로 진출하는 교두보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제는 그럴 필요가 있어, 없어? 필요 없어. 그냥 야, 이거 그냥 하나 깨봐. 사우디 입장에서는 아니 막 와갖고 아쉬운 소리 할 땐 언제고, 이제 자기들 난다고 수입량도 확 줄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미국이 세계 최대 산유국으로 올라서고, 아, 이제 우리는 뭐 우리가 알아서 할게, 어, 니네 기름 필요 없어, 막 이런 식이 되는 거고. 그러면서 미국의 대외 정책에도 변화가 생겨요. 중동의 중요성이 당연히 떨어집니다. 그 사이에 사실 중국이 크게 성장하잖아요, 경제적으로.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아 그래, 이제 기름은 이만하면 됐고 이제는 중국을 견제하러 가야겠네. 그러면서 미국이 전략 중심축을 아시아로 이동합니다. 중동에서 발을 슬슬 빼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한 게 뭐예요?
지난 이천이 년 이란 핵개발 의혹이 불거진 지 십삼 년 만입니다.
이번 핵협상 타결로 경제 제재가 풀리면 힘겨운 살림살이가 나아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I believe this is a historic moment.
이 지도를 보면 알겠지만 이란, 사우디가 붙어 있어요. 서로 마주보고 있어요. 여기 사우디아라비아는 대표적인 수니파 국가고요. 이란은 시아파 맹주 국가입니다. 이 종파도 다르고 서로 경쟁 관계이면서 붙어있는 두 나라가 석유 생산도 많이 해. 수입량은 줄어. 군대도 슬슬 이제 뺀다고 그러고 이러니까 미국에 대한 원망스러운 입장을 좀 내세우는 측면이 있는 거죠. 기름 장수들이 볼 때는 당연히 악재죠. 아니 사실 러시아도 세계 삼 위권의 석유 수출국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푸틴도 셰일가스에 발끈했던 적이 있어요. 중국에도 셰일이 많이 매장돼 있다고 해요. 근데 아까 말한 대로 아직은 그 미국의 기술을 따라오지는 못한 상황이고요. 또 우리가 반사 이익 얻는 것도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기름을 막 서로서로 여기서 막 땡겨다가 써야 되니까 엘엔지 운반선이랄지 선박에 대한 주문량이 늘고 있어서 우리나라가 지금 전 세계 선박 수주의 절반 이상을 싹쓸이하고 있거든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벌어지면서 국제 기름값이 갑자기 오르잖아요. 그럼 만약에 내가 산유국이야. 그럼 손쉬운 선택은 뭐겠어요? 그럼 내가 캐서 쓸게. 이러면 되잖아요. 그래서 정부에서는 증산해 압박하고 있는데 움직이질 않고 있습니다. 석유회사들. 바로 전기차 때문이에요. 아, 얼마 전에 머스크가 뭐 이천삼십 년까지 이천만 대 만들겠다고 하고, 최소한 이거 한 번 빨대 꽂고 물총 세팅하면 십 년은 뽑아내야 이제 남는 장사를 할 수가 있는데, 요 고비 잠깐 넘기자고 내가 이렇게 큰 투자를 했다가 나중에 전기차 세상 와갖고 아무도 기름 안 쓰면 그건 누가 책임져? 아니 그리고 이 전기차가 두려워서 생산을 좀 주저하는 것도 있지만은 사실 셰일혁명 초기에 중동 국가들이 이 셰일을 좀 말려 죽이려고 저유가 경쟁을 했던 적이 있어요. 사우디가 일부러 기름을 왕창 퍼내. 자기 손해보면서 막 팔어. 왜냐하면 셰일은 아까 뭐라고 했어요? 그냥 시추하는 것보다 비용이 더 많이 들기 때문에 저유가 상황에서는 채산성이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줄도산을 또 했었어요. 막 셰일로 막 잘 나가던 동네가 빈 상가 넘치고 이랬던 적도 있거든요. 실제로 지금의 유가는 셰일가스를 채취하는 비용을 충당하고도 남을 만큼 이미 비싸요.
Why don't you tell them what Exxon's profits were this year, this quarter? Exxon made more money than God this year.
The price of the day doesn't influence our, we, we have a long-term view on supply, demand, markets, technology, policy.
어찌 보면 셰일 업체들은 교훈이 있는 거야. 기름값이 우리 손익분기점 이하로 내려가면은 한 방에 다 가는구나. 이 공포가 사실 있어요.
Worst president ever. Horrible.
Oh, I don't think there's a grade low enough to give him.
지지율은 뚝뚝 떨어져. 국민들이 뭐 하는 거야, 기름값 안 잡고. 그러니까 바이든이 어떻게 한 거야? 사우디 다시 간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좀 생산 좀 더 해주시면 안 돼요? 그랬더니 사우디가 뭐라 그래? 아니 니들 앞마당에 많다며.
우리도 지금 최대치예요 이러면서 바이든이 사우디 갔다 간 이후에 오히려 생산량 줄였어요 지금.
Mister President, do you regret calling uh, uh, the Saudis a pariah during your campaign?
I don't regret anything I said.
Do you still feel
Did the
Next question.
that way, though, Mister
미국이 그렇게 쩔쩔 매는 거를 보고 제일 기분 좋아할 사람이 누구였을까요? 중국이 볼 때는 아주 쌤통이네 이런 생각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실제로 중국 관영 매체가 사우디 갔다가 빈손으로 돌아온 걸 조롱하기도 했거든요. 슬그머니 중국은 사우디에서 원유 수입을 늘리고요. 중국과 가까워지고 있는 상황이 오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제 당연히 이제 어떻게 돼? 달러로 뭘 하지 말고 위안화로도 좀 삽시다. 우리 기름의 칠십 퍼센트 정도를 중동 페르시아만에 의존하고 있거든요. 중국이 어떤 중동의 영향력이 커지고 그러면 중국과의 관계도 마냥 또 나쁘게 가져갈 수는 없을 테고, 그렇다고 또 미국과의 어떤 반도체 동맹이랄지 또 포기할 수도 없고, 정말 가운데 끼어 있다 보니까 이럴수록 저희도 우리만의 기술 이런 걸 발굴해야 돼. 그러려면 사실은 혼자서는 힘들어. 딩딩대학과 함께. 그러니까 역설적으로 미국은 세계 최대 산유국으로 이 발밑에 땅속에 어마어마하게 많은 기름과 가스를 가지고 있음에도 캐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거슬러 가보면 이게 누구 때문인가요? 결국에는 이 머스크 때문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역설적으로. 사실 이 말을 머스크가 들으면 좀 황당해 하겠죠. 아니 나야 뭐 환경을 생각해서 그러는 건데, 사십오 도, 오십 도 이런 데가 예전에는 저 사막이나 어디 저 건식 사우나에서나 보던 온도가 이제는 웬만한 유명 도시들에서 막 나오니까 화석 연료 사용량 어차피 줄이긴 해야 돼. 근데 당장은 급해. 그래서 한때 셰일 혁명이 일어났을 때 미국 신났네 했지만 그게 어찌 보면 사실 또 부메랑이 되어서 돌아온 걸 수도 있는 거예요.
Will be at record production, twelve point seven million barrels per day by next year.
그 중동 국가 입장에서는 이제 먹거리가 떨어져 가는 거예요.
아니 그래서 지금 사우디가 무슨 거울 도시를 짓는다, 뭐 신도시 프로젝트 하고 있고, 그리고 사실 두바이 같은 데 있잖아요. 두바이는 석유 장사하는 데는 사실 아닙니다. 아부다비에서 난 기름을 파는 두바이 항구가 있을 뿐이지, 두바이는 상업도시고 관광도시고 비즈니스 도시. 기업들이 세금 안 내고 와서 마음껏 돈 쓰고 돈 벌고 하게 만드는.
غير نفطية بنصل إلى ما يزيد على ستمئة مليار ريال، خمسمئة مليار ريال أو أكثر في عشرين عشرين.
아마 우리나라는 지금 제조업 비중이 적지 않고, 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또 사실상의 섬나라예요. 북한과 단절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내륙 국가가 아닙니다. 항공운송이랄지 에너지의 수요는 저희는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사실 그래서 이번에 외교부가 경제안보센터를 신설한 이유도 거기에 있고요. 그 경제안보의 중요한 축이 에너지일 거고, 그걸 위한 노력들은 반드시 필요하다.